휴일 오후부터 기온 뚝! 다음 주 초 중부 곳곳 영하권. 주말인 오늘은 비교적 포근한 가을 날씨 속에 나들이하기 좋은 하루였습니다. 맑은 하늘 아래 도심 곳곳에는 단풍이 물들기 시작했고 공원과 산책길에는 가을 정취를 즐기려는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강원도 설악산은 이미 단풍이 절정에 이르렀고 이번 주부터는 중부와 남부지방의 산들도 차츰 붉고 노란 단풍으로 물들 전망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완연한 가을의 정취는 오늘까지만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겠습니다. 특히 화요일 아침, 서울은 이 도까지 떨어지고 일부 중부 내륙 지역은 영하권으로 내려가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 산지에는 올가을 첫 한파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높고 중부 내륙과 남부 산간 지역에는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찬바람까지 더해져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지겠는데요. 짧은 시간에 기온이 급변하는 만큼 외출 시 따뜻한 옷차림으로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휴일인 내일은 전국에 가끔 구름이 지나겠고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다만 오후 한때 수도권과 충남 서해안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약한 비가 스칠 수 있겠고 서해안 지역에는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십 도, 청주 십일 도, 대구 십이 도로 시작하겠고 한낮에는 광주 십구 도, 부산 이십이 도 등으로 비교적 온화하겠습니다. 이번 찬 공기의 영향은 오래가진 않겠고 주중반 이후에는 다시 예년 이맘때의 가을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에 대비해 옷차림과 난방 준비를 미리 챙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캐스터 오오오였습니다. 또한 이번 주 중반부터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다시 안정된 가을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하늘은 점차 맑아지고 공기도 깨끗해지면서 가을 햇살이 포근하게 느껴질 텐데요. 낮에는 활동하기 좋은 기온을 회복하겠지만 아침과 밤에는 여전히 기온이 크게 떨어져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겠습니다. 특히 중부 내륙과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는 새벽녘 서리가 내릴 가능성이 있어 농작물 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확철을 맞은 농민들께서는 작물 피해가 없도록 보온 덮개를 준비하시거나 저온 피해를 예방하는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이번 추위가 지나간 뒤에는 본격적인 늦가을 날씨로 접어들겠습니다. 단풍이 남부지방까지 내려오며 전국이 가을색으로 물들겠고 다음 주 초순부터는 찬 공기가 한 차례 더 내려오면서 겨울 문턱을 실감하게 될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다음 주 초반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갑작스러운 추위에 건강관리와 난방 점검을 철저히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특히 노약자나 어린이 그리고 야외 근무자들은 체온 유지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아침 출근길에는 두꺼운 외투나 목도리를 챙기시고 난방기기를 사용할 때는 화재 예방에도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
이번 주 후반부로 갈수록 날씨는 다시 평년 수준으로 회복되며 가을 하늘이 한층 높고 청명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맑은 날씨 속에서도 건조함이 심해질 가능성이 있으니 산불 등 화재 예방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완연한 가을의 끝자락, 짧은 가을 정취를 만끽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갑작스러운 추위 속에서도 따뜻하고 안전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오후부터 찬 바람, 다음 주 영하권 추위 예고. 오늘은 시월의 마지막 주말이자 완연한 가을의 정취를 만끽하기 좋은 하루였습니다. 맑은 하늘 아래 도심 곳곳에는 단풍이 물들기 시작했고 시민들은 가을 햇살을 즐기며 산책과 나들이를 즐겼습니다. 강원도 설악산은 이미 단풍이 절정에 접어들었고 이번 주부터는 남쪽 산들도 붉고 노랗게 물들며 가을의 색이 한층 짙어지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포근한 가을 날씨는 오늘까지만 이어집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강하게 내려오면서 날씨가 급격히 변하겠습니다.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고 바람도 강해지면서 체감온도는 한층 더 낮아질 전망입니다. 화요일 아침 서울은 이 도까지 떨어지고 일부 중부 내륙 지역은 영하권으로 내려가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 산지에는 올가을 첫 한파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높고 중부 내륙과 남부 산간 지역에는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찬바람까지 더해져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지겠는데요. 짧은 시간에 기온이 급변하는 만큼 외출 시 따뜻한 옷차림으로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휴일인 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이 지나겠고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다만 오후 한때 수도권과 충남 서해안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약한 비가 스칠 수 있겠고 서해안 지역에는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십 도, 청주 십일 도, 대구 십이 도로 시작하겠고 한낮에는 광주 십구 도, 부산 이십이 도 등으로 비교적 온화하겠습니다. 이번 찬 공기의 영향은 오래가진 않겠고 주중반 이후에는 다시 예년 이맘때의 가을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에 대비해 옷차림과 난방 준비를 미리 챙기시기 바랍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십 도, 청주 십일 도, 대전 십이 도로 크게 춥지 않겠고 낮에는 광주 십구 도, 부산 이십이 도로 비교적 온화하겠습니다. 하지만 내일 오후부터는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하므로 외출 시 기온 변화에 대비한 겉옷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위는 오래 이어지지 않겠습니다. 주 중반부터는 다시 예년 이맘때 수준의 가을 기온을 되찾으며 맑고 선선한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다만 대기가 점차 건조해지면서 일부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어 화재 예방에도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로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감기나 호흡기 질환 예방을 위해 보온에 신경 쓰시고 따뜻한 음료로 체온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날씨였습니다. 또한 이번 주 중반부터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다시 맑고 안정된 가을 날씨가 찾아오겠습니다. 하늘은 점차 높고 푸르게 갤 것으로 보이며 낮 동안에는 포근한 햇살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아침과 밤에는 여전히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면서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특히 중부 내륙과 산간 지역은 새벽녘 서리가 내리고 일부 저지대에서는 물이 어는 등 늦가을 추위가 본격적으로 느껴질 전망입니다. 농작물 수확이 한창인 시기인 만큼 농가에서는 갑작스러운 저온 피해를 막기 위해 비닐 덮개나 보온 장비를 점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주 후반부에는 기온이 평년 수준으로 회복되면서 다시금 가을의 온화함이 찾아올 예정입니다. 한낮에는 활동하기 좋은 십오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겠고 전국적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대기가 점차 건조해지고 바람이 잦아들면서 중부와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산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작은 불씨도 큰 화재로 번질 수 있는 만큼 야외 활동 시 불 사용은 자제하셔야겠습니다. 기상청은 십일월 초에는 또 한 차례 찬 공기가 내려오며 기온이 일시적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며 가을과 겨울이 교차하는 시기 급격한 온도 변화로 인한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처럼 짧은 가을의 끝자락에서 단풍이 절정에 이르고 아침 공기는 점점 차가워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곳곳에서 가을 정취를 즐길 수 있는 마지막 시기가 될 것으로 보이니 따뜻한 옷차림으로 단풍길을 걸으며 계절의 변화를 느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다음 주 날씨 전망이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추위와 큰 일교차에 대비해 건강과 안전 모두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가을 만끽하기 좋은 주말, 내일 오후부터 찬바람, 초겨울 주의 예고. 시월의 마지막 주말인 오늘은 큰 추위 없이 완연한 가을 정취를 마음껏 느낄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 맑은 하늘 아래 도심 곳곳에는 단풍이 물들기 시작했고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과 시민들이 공원과 산책길을 찾아 깊어가는 가을의 분위기를 즐겼습니다. 강원도 설악산은 이미 단풍이 절정에 이르러 붉고 노란 빛깔로 산 전체가 물들었고 이번 주부터는 남부지방의 산들도 차례로 단풍이 절정을 향해 갈 전망입니다. 하지만 이런 포근하고 아름다운 가을 날씨는 내일까지가 마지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빠르게 유입되면서 날씨가 급격히 추워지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훨씬 낮게 느껴지는데요. 화요일 아침 서울의 기온은 일 도까지 떨어지고 일부 중부 내륙 지역은 영하권으로 내려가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아침을 맞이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 산지에는 올가을 철 한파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으며 중부 내륙과 산간 지역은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생기겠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계절이 가을에서 초겨울로 바뀌는 만큼 외출 시 따뜻한 겉옷과 방한용품을 챙기셔야겠습니다. 휴일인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구름이 가끔 끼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후 한때 수도권과 충남 서해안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약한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고 서해안 지역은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가 더 낮아질 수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십 도, 청주 십일 도, 대전 십이 도로 비교적 온화하게 시작하겠고 낮에는 광주 십구 도, 부산 이십이 도로 포근하겠습니다. 하지만 오후부터는 북서풍이 강해지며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오래가지는 않겠습니다. 주 중반 이후에는 다시 예년 이맘때 수준의 기온을 회복하며 낮에는 활동하기 좋은 가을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다만 대기가 점차 건조해지고 바람이 잦아들면서 일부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어 화재 예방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기상청은 다음 주 초반에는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이 예상되지만 주 후반부터는 기온이 점차 회복될 것이라며 짧은 기간의 급격한 추위에 대비해 건강과 난방 점검을 미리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번 주는 단풍이 절정을 맞는 시기이자 가을의 끝자락을 느낄 수 있는 마지막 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뜻한 옷차림으로 계절의 변화를 느끼며 아름다운 가을 풍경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 또한 이번 주 후반으로 갈수록 전국은 다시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며 맑고 안정된 가을 날씨가 찾아오겠습니다. 하늘은 점차 푸르고 높게 갤 것으로 보이며 미세먼지 농도도 낮아 쾌청한 공기를 느낄 수 있겠습니다. 다만 아침과 밤에는 여전히 공기가 차가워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특히 중부 내륙과 산간 지역은 새벽 기온이 영하권 근처까지 떨어지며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이 어는 곳이 생기겠습니다. 농가에서는 작물의 냉해 피해를 막기 위해 비닐하우스 점검과 보온 장비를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온 변화가 잦은 이 시기에는 작물뿐만 아니라 건강관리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 주 초반에는 또 한 차례 찬 공기가 남아할 가능성이 있지만 이번처럼 강력하지는 않겠습니다. 십일월이 시작되면서 날씨는 점차 늦가을로 접어들겠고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단풍이 절정을 지나 서서히 낙엽이 지기 시작하겠습니다. 아침에는 서늘하고 낮에는 따뜻한 햇살이 비추는 가을의 끝자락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은 이번 한파 이후 십일월 중순부터는 점차 겨울의 기운이 강해질 것으로 전망하며 십일월 하순에는 첫눈 소식이 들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내다보았습니다. 이에 따라 난방기기를 점검하고 보일러나 전기장비의 상태 상태를 미리 확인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대기가 건조해지고 바람이 강한 날이 늘어나면서 산불과 같은 화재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 영동과 동해안 지역은 작은 불씨도 큰 화재로 번질 수 있는 만큼 야외 활동 시 불 사용은 자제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는 단풍이 절정을 달하며 찬바람이 본격적으로 불기 시작하는 가을의 문닫음 시기입니다. 짧은 가을이 지나가기 전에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단풍길을 걸으며 계절의 마지막 정취를 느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맑은 하늘 아래 깊어가는 가을의 아름다움을 만끽하시되 변덕스러운 기운 변화에 대비해 건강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다음 주 날씨 전망이었습니다.